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하나라입니다. 오늘 해볼 영상은 어 그러니까 그래 제가 가지고 있는 인형, 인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짜잔! 제이크입니다. 제이크. 이렇게 귀염둥이 제이크 손에는 뭐부터 할게요? 그 전에 어디서 샀는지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제이크 인형은 새로운 그 롯데마트에서 새로운 그 새로운 서점이 생겼잖아요. 거기서 이걸 팝니다. 한 개밖에 없다고 착각하지 마세요. 왜냐면 그 제이크 인형 주세요, 하나 주세요, 뭐 이렇게 하시면 새 거 이렇게 드립니다. 자, 이제 이 손의 위력을 보여줄 시간. 하나, 둘, 셋! 자석 있어요. 그래가지고 붙어요. 일단 제가 냉장고 갈 테니까 좀만 기다려주세요. 좀만 기다려주세요. 아이고, 이건 방, 방이었고요. 이제 해볼 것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현재는 지금 저밖에 없습니다. 집에도 돌리고 진 다음에 자, 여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를 어! 됐죠? 붙었어요 지금. 와, 음, 이렇게 다시 들려드릴까요? 어떠세요? 붙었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. 크게 오늘 좀 짧아요. 잠깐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 그냥 소개만 한 거였습니다. 자, 벌써 한 것처럼 해볼까요? 아휴, 왜 귀가 두둥 살짝 뒤로 올려가지고 해봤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그럼 안녕, 잘 있어요.